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 여성분들도 환호하고 남성분들한테도 인기가 많은 미니 쿠퍼 D 클럽맨 하이 트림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식 육만 칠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이 어떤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상은 블랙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연식 대비 딱 알맞은 키로수를 갖고 있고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정말 빛이 나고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요, 흠집이 전혀 안 보이는 그런 차량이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십칠 인치 타이어에 휠 보시면 이쪽에는 조금 괜찮아요. 근데 아래쪽에는 조금 흠집이 자리 잡고 있는 차량이라는 거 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뒤쪽 휠 보시면 뒤쪽에는 아래쪽은 깔끔한데 여기 조금 미세한 흠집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 고루고루 알맞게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후면부 공간 슉 냉장고처럼 열리죠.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되어져 있고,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요. 아래쪽 보시면 깔끔하게 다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너무 관리 상태 훌륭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측면부 라인 이렇게 쭉 보시면요, 문콕이나 흠집이 전혀 안 보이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 열 공간 이렇게 확인해 볼게요. 이 열 공간 보시면 오, 신차 느낌 그대로 갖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컨디션 너무 훌륭하고요. 그리고 여기 문을 열 때 보시면 미니 그 마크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도 이렇게 동글동글 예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타트 버튼 슝. 네, 시동 소리 너무 훌륭하고요. 그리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육만 칠천삼백사십팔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요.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여기 풀 오토 에어컨으로 온도 조절 양쪽으로 이렇게 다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 오토 스탑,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양쪽에 열선 시트, 그리고 여기 앞쪽에 보시면 에이치유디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조그 셔틀 있고, 그리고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콘솔 박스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보시면 전반적으로 연식 대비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여기 limit 기능 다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트도 어, 정말 편리함을 줄 수 있는 전동 시트로 이렇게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 공간을 다 받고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나와서 엔진룸 지금 상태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너무 훌륭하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